먹어봐. 안 되겠다, 가자.
네, 감사합니다. 동물병원입니다.
아, 예, 그 고양이 때문에 고양이 진료 가능한지 전화드렸습니다.
어떤 걸로 전화하셨어요, 고양이?
아, 얘가 갑자기 상태가 안 좋아져서 호흡수가 지금 분당 호흡수가 60회 정도 되고, 예, 네.
아, 네네. 혹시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지금 제 가까운 데는 아닌데 지금 진료를 계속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병원마다 그래서 좀 멀거든요. 그래서 30분 이상 걸릴 것 같은데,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예, 가도 되나요? 바로 진료 볼 수 있나요?
네네.
아, 혹시 거기가 대로인가요? 주소가?
저희가 이거 정확한 주소가요.
네, 택시 타고 바로 가겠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아, 가자, 가자. 아, 아팠구나. 주공뚜?
어젯밤에 츄르 하나 다 먹고, 네, 오늘 아침에 츄르 하나 먹고, 체온 오늘 아침에도 정상 체온이니까 뭐 항생제 주사 쓰긴 했지만 제가 보기엔 항생제 주사보다는 아마 수액 맞은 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아, 뭐, 다 먹었어요?
오줌 많이 누고.
그럼 오늘은 일단 퇴원해서, 예, 지켜, 네.
네네, 오늘 퇴원해서 집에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컨디션도 괜찮으니까 네, 집에 가셔서 아마 뭐 먹을 거 주시면 아마 먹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깔끔해졌어. 아이고, 아이고. 네, 수고하세요. 자, 주공뚜 집에 가자. 주공뚜 집에 왔어. 주공뚜 이거 주세요. 이거 버리게. 이제. 주공뚜. 주공뚜 주공뚜. 그래, 볼일 봐, 볼일 봐. 또 고생했어. 주공뚜. 고생했어. 고생 많이 했어, 주공뚜. 알았어, 알았어. 취했어? 주공뚜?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주공뚜. 그랬어. 그랬또, 그랬또.